저는 이현숙 집사입니다. 예수님을 믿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은 나의 아픈 몸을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신 증거를 나누고자 합니다. 저는 6년 전에 유방암 수술을 받았습니다. 2기 말 3기 직전으로 진단받고 부분절제로 수술하고 항암 16번, 방사선 30번 받았습니다. 몸이 약해서 죽을 뻔한 고비도 몇 번 넘기고 겨우 살아났는데 항암과 방사선 부작용으로 정상으로 살기는 어렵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처음 목사님께 안수기도를 받았는데 저는 아픈 곳이 너무 많아서 난 여기가 아파요, 이거 기도해 주세요 라고 말도 못할 처지였습니다. 목사님께서는 기도하시면서 손을 제 머리에 얹은 채로 치료되고 있다, 치료된다, 치료된다 이렇게 하셨는데 저는 아무 느낌이 없었고 단지 기도해 주실 때 아멘 아멘만 하였습니다. 그렇게 기도받고 평상시처럼 자고 일어났는데 아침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수술 받고 방사선 쏘인 부위가 매일 당기고 저려서 힘들다는 것은 암수술과 방사선 치료 받은 사람들은 다 알 것입니다. 겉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속으로 근육이 당기고 조여서 손으로 풀어주어야 팔을 편히 쓸 수 있는데 그날 아침에 그 근육이 당기고 조이는 현상이 하루 만에 없어진 것입니다. 몇 번이나 만져보고 눌러보고 했는데 앞 가슴 쪽은 완전히 정상으로 풀어지고 겨드랑이 쪽만 당기는 느낌이 조금 남아 있었습니다. 저는 암 림프절로 인해서 13개나 겨드랑이 림프절을 제거했기에 병원에서는 왼쪽 팔 부종이나 겨드랑이 저림은 당연하고 평생 갈 수도 있다고 하여서 그런가 보다 했고 고쳐진 부분만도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런데 2달 지난 지금은 겨드랑이 부분도 당기는 것 없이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할렐루야. 그리고 며칠 후 안수기도 받았을 때입니다. 항암 부작용으로 손발 저림이 있었는데 기도받은 그 다음날 희한하게 열 손가락 끝이 가려운 것이었습니다. 마치 상처가 딱지가 지고 나올 때 가려운 것처럼요. 그러더니 며칠 후 새끼손가락 저림은 완전히 없어지고 다른 손가락들은 조금씩 저리는 것이 끝으로 밀려나며 약해지고 있어서 이것 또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또 한 가지는 저에게 대박인데요. 제가 2년 전에 골다공증을 진단받고 열심히 주사 맞고 약 먹었는데 그 다음에도 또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약에 질리기도 하고 그래서 약을 안 먹어서 이번에 검사가 어떻게 나올까 궁금했었습니다. 의사들 말은 골다공증은 좋아지기도 어렵고 약을 먹고 유지만 해도 잘하는 것이라 하였는데 난 1년 동안 약도 주사도 안 맞고 게다가 한 끼씩 금식하느라 몸무게가 42kg까지 빠진 상태여서 악조건이었습니다. 그렇지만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실 때 모든 후유증은 약을 안 먹어도 회복될지어다 라고 기도해 주실 때마다 마음이 기뻤습니다. 그래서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정기검진 받았는데 골다공증이었던 것이 골감소증으로 오히려 뼈가 더 좋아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. 할렐루야. 제가 올해 환갑인데 이 나이에 뼈가 더 좋아졌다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. 마치 하나님께서 받지 아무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고 감사만 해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나를 병에서 낫게 하시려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이 모든 일을 허락하신 멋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기도해 주시는 우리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저희 하나님 자랑은 여기까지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끝.